이거 교과서.
응. 교과서. 교과서 어디니? 함수.
네. 그 구 쪽에 문제 삼십삼인데 유리함수는 정의역은
쪽. 아, 정의역은 그 가끔 이런 걸 힘들어하는 애들이 있어. 정의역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범위인데 유리함수는 정의역이 간단하지. 될 수 없는 것 빼고 다 돼.
네.
뭐만 빼고 다 되냐면 분모가 영이 아니기만 하면 돼. 어. 그럼 얘는 지금 사실 유리함수라기보다는 일차 함수거든. 분모가 영이 되는 게 없지. 그럼 얘는 정의역이 실수 전체야. 어. 얘는 분모가 영이 아니기만 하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일이 아닌 실수 전체가 되는 거지.
그게 다예요?
그치? 이게 끝이야. 가끔 기본적인 것들이 더 힘든 경우가 있어. 음.
십사, 십오 쪽에 십사 번.
자, 어, y는 x분의 일에서 x축, y축이 각각 평행한 그래프를 만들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달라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넓이를 구한다라고 하면은 좌표만 잘 찍으면 되잖아. 지금 삼각형의 넓이가 오십이다. 봅시다. 자, 좌표를 잘 찍으면 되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오십이 되고 싶대. 근데 지금 우리가 A에서 x축에 평행한 선을 그어서 만나는 점을 B, y축에 평행한 선을 만나서 그어서 만나는 점을 P, C로 하기로 했었거든. 얘네들이 이제 갖는 의미를 좀 파악을 하면 되는데 A에서 평행한 선을 그어서 만든 비씨니까 얘가 기준이 될 거야. 그래서 A의 좌표를 찍어야 되는데 뭔지 모르니까 문자를 이용해서 찍는 거지. 우리가 문자를 이용해서 기준을 잡을 때 항상 x좌표를 기준으로 잡으니까 A의 x좌표를 선생님이 A라고 이렇게 놔볼게. 음. 이 점의 x좌표를 A라고 하면 점 A는 y는 x분의 일의 점이니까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 그치? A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럼 이제 비씨의 좌표를 표현할 수 있는데 B는 x축에 평행하게 선을 그어서 y는 x분의 k랑 만나는 점을 B다라고 하기로 했었거든. 그럼 y축에 평행하게 선을 그었다는 건 얘네 둘이 뭐가 동일해야 된다는 거니? y좌표가 동일해야 된다는 거지. 그럼 B는 내가 지금 x좌표를 뭔지 모르니까 x좌표를 B로 이렇게 잠깐 설정을 해볼게. 그럼 B의 x좌표는 B가 될 텐데 y좌표는 뭐가 돼야 돼? 얘랑 동일해야 되니까 a분의 일이 돼야만 해.
이렇게 설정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여기서 이제 관계식, 관계를 찾아볼게. 얘가 지금 누구 위에 점이냐면 요거 위에 점이거든. 그럼 x에다가 b 집어넣으면 y좌표가 a분의 일이 나온다는 뜻이니까 b 집어넣으면 b분의 k가 a분의 일이 나와야만 해. 이렇게. 그럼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서 같아야 되니까 에이케이는 b가 되겠지. 요게 성립해야 돼. 그럼 내가 문자가 지금 a, b 두 개인데 너무 보기 안 좋잖아. 그러니까 b의 x좌표를 b라고 설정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설정하면 되겠다? 에이케이로 이렇게 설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에이케이, a분의 일이다 라고 나올게. 마찬가지 방법으로 A에서 Y축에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서 Y는 X분의 K랑 만나는 점의 좌표를 C라고 하기로 했었거든. 그럼 Y축에 평행하게 놨으니까 이 둘은 뭐가 같아야 될까? 그치, X좌표가 같아야 돼. 그래서 C의 좌표는 X좌표는 A가 될 거고, 얘는 누구 위의 점이냐면 Y는 X분의 K 위의 점이니까 Y좌표는 그러면 A분의 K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럼 이제 이 문제 거의 구십 퍼센트 푼 거야. 자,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을 해볼게. 삼각형 이게 지금 수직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로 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요 길이 얼마니?
A
그, 여기 이 길이는 B의 X좌표에서 A의 X좌표를 빼면 되잖아.
A K
그치, 에이케이 빼기 A가 될 거야. 여기는 에이케이 빼기 A가 되겠지. 높이는 얘가 될 텐데 얘는 X좌표가 동일하니까 Y좌표에서 Y좌표 빼면 되겠지. A분의 K 빼기 A분의 일이 되겠다. 이렇게. 그럼 삼각형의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에이케이 마이너스 A 높이 A분의 K 빼기 A분의 일인데 얘가 얼마가 되고 싶냐면 오십이 되고 싶대. 요거를 풀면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식을 뭐 전개해서 그냥 마구잡이로 풀어도 되는데 조금 이쁜 식이라서 선생님이 한 번만 잘 정리를 해볼게. 우선 이분의 일 저를 오른쪽으로 넘깁시다. 그러면은 백이 되겠지? 얘는 백이 될 거고, 그다음 여기서 내가 둘 다 A를 가지고 있으니까 A를 빼내면 이렇게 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둘 다 A분의 일을 가지고 있으니까 A분의 일을 이렇게 빼내면 또 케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얘가 백이 되고 싶은 거네. 이렇게. 그럼 생각보다 이쁘게 나오지. A, A분의 일 없어져서 좌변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될 거야. 얘가 백이 되고 싶은 거네. 음. 지금 K가 일, 사분면에 그려져 있으니까 양수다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케이 마이너스 일이 뿔마 십이 될 수 있는데 십이 되어야만 하겠지. 따라서 K는 십일이 답이 되겠다. 음. 정말 좋은 문제지. 음.
십삼 점 구 번.
구 번? 음. 자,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십의 그래프 위에 점 중에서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해달라. 자, 우선 그래프를 좀 그려볼게. 정수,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의 개수를 구해달라 그러면 우리는 우선 이제 그래프가 좀 필요할 거야. 자, 사실 이거 뭐 그래프 안 그리고 각 값, 각 값을 찾아도 되는데 한번, 아, 그 그래프 안 그려도 되긴 할 텐데 그냥 한 번만 생각을 해볼게. 그래프 그리지 말고 해보자. 얘가 지금 x좌표, y좌표가 모두 정수가 되고 싶다라고 그랬거든. 그럼 어쨌든 y좌표가 얘가 정수가 돼야 되니까 얘가 정수가 돼야 돼. 정수가 돼야 돼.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분의 십이 정수가 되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반드시 뭐가 돼야 될까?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반드시 십의 그치 약수가 될 수밖에 없어.
십의
음. 근데 이제 이거 자연수가 아니라 정수니까 원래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얘기하면 양수는 십의 양의 약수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음수까지.
그치, 음수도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오가 얘가 일, 이, 오, 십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십이어도 되는 거지. 어. 근데 이제 x도 정수가 돼야 되니까 이게 다 되진 않을 거야. 그래서 만약에 얘가 일이면 x는 삼이면 되니까 이거 되고, 얘가 이면 x는 이분의 칠이 돼야 되니까 이거 안 되겠다. 얘가 오면 x는 영이니까, 아니, x는 십이니, 이엑스는 십이니까 x는 오면 되겠네. 이거 되고, 얘가 십이면 이분의 십오가 되니까 안 되고, 이렇게 그냥 다 세는 거지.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넘어가면 사니까 x는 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면 안 되겠네. 마이너스 오면 영으로 될 거고, 마이너스 십은 안 되겠다. 그래서 네 개 나오겠네. 이렇게. 음. 음, 나머지는 이제 정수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이제 일일이 하나하나씩 세면서 하는 거지. 그래프는 그릴 필요 없고.
십사 번이요. 다음.
음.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 x로서 x에서 x로, 여기도 이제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정의역도 x는 a보다 크거나 같고 치역도 a보다 크거나, 이게 똑같이 해서 일부러 그냥 y로 쓸게. 이렇게 되고 싶은 거지.
근데 요놈이 역함수가 존재하고 싶대. 선생님이 그래프 한 번만 그려볼게. 이렇게, 아 이거 그냥 이런 거 쓰, 좌표평면 쓰지 말고 쓰지 말고 한 번만 생각을 해볼게. 지금 x는 a가 이렇게 있고 y는 a가 이렇게 있다고 쳐봅시다. 그럼 지금 정의역도 a보다 크거나 같고 치역도 a보다 크거나 같고 싶으니까 이쪽만 생각하고 싶은 거지. 이쪽에서 요 이 차 함수의 일부분이 역함수가 존재하고 싶대. 그러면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해야 되니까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야 되지. 근데 원래 이 차 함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어서 왔다 갔다 하니까 일반적으로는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없잖아. 그러면 얘가 이쪽 영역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반드시 어떻게 그려야 돼? 그치. 꼭 꼭지점일 필요는 없고 이 점 a, a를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만 하는 쪽의 그래프를 그려줘야 돼. 어, 꼭 꼭지점일 필요는 없어. 꼭지점이 이렇게 있어도 되는 거지. 이렇게 있어도 어쨌든 여기서는 증가, 증가함수가 존재, 아니, 여기서만 생각하면은 일 대일 대응이 존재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생각해야 돼. 하나는 a, a가 이 차 함수 위에 점이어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겨도 되는 거거든. 그래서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되는데 a, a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열여덟 위에 존재해야 되고, 두 번째는 축의 방정식보다 a가 어떻게 돼야 돼? 오른쪽에 있어야 돼. 어. 축의 방정식보다 a가 크거나 같아야 돼. 이 두 가지를 만족해야 되는 거지. 그럼 얘는 지금 축의 방정식이 x는 일이잖아. 그러니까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우선 요거를 하나 만족해야 되고, a, a가 요거 위에 점이어야 되니까 x에다가 a, y에다가 a 집어넣으면 성립해야 돼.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열여덟은 a가 성립해야 된다. 그럼 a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마이너스 열여덟은 영이라서 a는 육 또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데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은 안 되는 거지. 얘만 되겠다. 그래서 a는 육이 답이 되는 거야. 얘가 되게 내신에서 나오기 너무 좋은 문제야. 어. 다음 경우의 수.
네. 음, 사 쪽에 문제 육 번.
자, 육 번에 열 명의 축구선수 중에서 다섯 명의 선수가 승부차기에 나갈 건데 열 명 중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선수 A가 첫째 또는 다섯 번째 순서에 공을 차도록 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자, A, 다, A 말고 아홉 명이 나머지가 더 있겠지. 선생님이 이렇게 숫자로 표현해 볼게. 이렇게 열 명이 있어, 총. 근데 다섯 번의 승부차기를 할 건데 A가 첫 번째에 차거나 또는 마지막 번째에 찬다고 했으니까 경우의 수를 나누는 거야. 첫 번째에 차거나 마지막 번째에 차거나. 그러면 요렇게 네 명을 더 뽑거나 요렇게 네 명을 더 뽑는 요 두 가지 경우밖에 없겠지. 어, 그럼 이제 다 한 거야. 자, 여기 A가 첫 번째 차는 경우에 세봅시다. 여기에 찰 수 있는 사람 몇 번, 경우의 수 몇 가지지? 아홉 가지, 여덟 가지, 일곱 가지, 여섯 가지. 얘도 아홉 가지, 여덟 가지, 일곱 가지, 여섯 가지. 이렇게 두 개가 나오겠지.
네.
그래서 더한 게 답이 되겠다. 음. 그래서 그림을 그려서 케이스 나눈 다음에 각각의 경우의 수 세면 되겠지. 음. 음. 계산 한번 해봅시다. 음.
그렇지.
어, 다 됐어? 우선 김포외고도 어, 올림포스 교과서 생각보다 안 나오지.
아,
올림포스 교과서랑 이런 거 좀 다시 한번 체크해보고 안 되는 거 위주로 하면 되고, 혹시 뭐 더 뽑아서 새로 보고 싶은 거 있니? 새로 그 새 거 필요한 거?
아니요.
괜찮아? 올림포스나 교과서 새로 다시 안 뽑아줘도 괜찮겠어?
저번에 뽑아준 거에서 못했어요.
어, 그러면은 어, 올림포스가 당연히 일 순위가 될 거고, 어, 모의고사 아, 참 생각보다 만만치는 않은데 한번 <laughs> 잘 해봅시다. 그러면 수요일 날 일곱 시에 우선 하는 걸로 하고 한번 여쭤보고 어, 정해지면 선생님도 말해주면 또 한번 진행해 봅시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 시험 내일부터지?
아니요?
아, 너네 수요일부터.
수요일.
아, 그렇구나.